일월 구일 LimbusCompany에 드디어 발푸르기스의 밤 업데이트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번 발푸르기스의 밤 업데이트에는 인격 두 명, 에고 한 개가 출시되었으며 오늘은 그중 마침표 사무소 대표 홍루 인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하게 말하면 라우르 스토리 스포가 포함되니 이 이야기는 넘어가고, 마침표 사무소는 라우르 도시질병 카테고리에 포함된 사무소들 중 하나로 어쩔 수 없이 도서관으로 이끌려오게 된 마침표 사무소 인원 세 명, 그중 마침표 사무소 대표 홍루는 마침표 사무소의 대표 리웨이를 계승한 인격입니다. 마침표 홍루는 탄환을 사용하는 인격으로 장탄수는 최대 열여덟 발입니다. 기존의 탄환 사용 인격들처럼 탄환이 없더라도 패시브 집중 덕분에 공격이 취소되지는 않으나 이때는 탄환을 소모하는 코인의 부가 효과들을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이 탄환을 다 사용하게 되더라도 강화 수비에 붙은 재장전 효과 덕분에 일 회 한정으로 탄창을 갈아 끼울 수 있게 됩니다. 이 수비를 발동하기 위해서는 홍루의 탄환이 영이 되어야 하며 이때는 수비가 회피해서 합가능 반격으로 변경되게 됩니다. 이번 마침표 사무소 홍루, 히스클리프는 동시에 출시된 발푸르기스의 밤 하이라이트 인격인 만큼 서로 연계 효과를 사용할 수 있는데 그중 핵심으로 여겨지는 연계가 이 타겟 포착입니다. 타겟 포착은 마침표 히스가 전투에 참여한 상태에서 홍루의 스킬 사용이 끝난 후 대상이 아직 생존한 상태라면 마침표 히스의 이 스킬로 대상을 공격하는 효과로 이 스킬은 곤명당 이십오 퍼센트, 삼 스킬은 백 퍼센트 확률로 발동합니다. 아 물론 이 타겟 포착이 발동하게 된다면 마침표 히스의 탄환을 일 소모합니다. 즉 타겟 포착의 발동을 위해서는 마침표 히스가 전투에 등장해 있어야 하며 이때 이 스킬의 타겟 포착의 쉬운 발동을 위해서는 제약 곤명을 최대 사 만들어주시면 되고 삼 스킬은 곤명 여부와 관계없이 발동하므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연계란 마침표 사무소 히스클리프가 전투에서 퇴각한 상태에서 발동하는 강화 스킬로 평범한 이 스킬, 삼 스킬 끝에 파괴불가 코인이 붙게 되는 강화 스킬입니다. 파괴불가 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코인들은 기존 스킬의 효과와 동일하고 위력도 동일합니다. 공격 모션으로는 파괴불가 코인 발동 시 홍루가 히스클리프에게 무전으로 지원 사격을 요청하며 히스클리프가 지원 사격으로 상대방을 공격합니다. 단기 전투가 아닌 장기 전투에서도 충분히 좋은 성능을 내는 호흡 관통 인격으로 호흡 스택 중첩이 정말 쉽고 딜은 물론 합싸움 부분에서도 부족함 없이 좋은 성능을 내는 인격입니다. 거기에 마침표 히스가 전투에 참여한 상태라면 여러가지 메리트를 받을 수 있으니 마침표 히스를 꼭 포함하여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